빨리 들어가. 눌러. 따라와.
형님 안녕하세요.
시합 나왔어?
네.
어. 잘 잡아. 잘 잡아. 일찍 왔어.
네? 일찍 일어났습니다.
일찍 왔어. 보이지 탈락보다. 컨디션 좋아?
네.
몸무게 뺐어?
네.
찍어. 계속 끝날 때까지 계속 그냥 찍어 올라가서.
그렇지. 타임키퍼. 레디. 레디. 파이트!
원투 위주로 해, 원우야, 원투 위주로. 그렇지. 그렇지. 계속 때리고. 그렇지. 좋아, 좋아. 그렇지. 밀리면 안 돼.
스톱, 스톱. 잠시만요. 아니 지금 서원우 이태성 선수 아니에요?
저도 김태양이랑 보던데요.
서원우 이태성 선수인데 지금 잘못 들어왔어.
아, 뭐야?
너 맞아, 너 맞아, 일로 와.
저만 잘못된 거예요?
김태양 나가. 서원우야, 서원우. 신재환, 서원우.
원우야.
내가 아까 얘기했어.
원우야, 밀리면 안 돼. 바짝 붙이고. 가드 바짝 올리고. 바짝 붙이고.
레디. 레디. 파이트!
그렇지. 그렇지. 가드만 바짝 올려, 가드만.
짧게 짧게. 힘 너무 많이 들어간다.
가드만 바짝 올려. 그렇지. 한 방씩, 한 방씩, 한 방씩, 한 방씩.
힘 빼고 가볍게.
스탑.
원우야, 위빙 많이 잡아도 돼. 복싱이랑 상관없어. 이제 동작이 크잖아. 위빙 잡고 땅땅 때리고, 위빙 잡고 땅땅 때리고, 가드 바짝 올리고.
괜찮아.
동작이 너무 커.
원우야, 가드만 바짝 올려. 할만해. 할만해. 가드만 바짝 올려. 그렇지. 천천히. 네가 스텝 빠르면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다가 때리고 빠지고 해.
몰아놓고 쳐, 몰아놓고.
때리고 빠지고 위빙 잡고.
앞손부터 해, 앞손부터.
때리고 위빙.
머리 잘 보고 해야지, 머리 잘
그렇지.
압박해, 압박해.
보고. 힘 빼, 어깨 힘 좀 빼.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네가 압박해.
가볍게. 가볍게 많이 뻗어, 많이.
클린치 상태에서 때려도 된다.
좀 더 뻗어줘야 돼. 어차피 이거 점수 내기야.
그렇지. 들어가야지.
KO 못 시켜, 재성아.
들어가야지. 빠져.
가볍게 쳐.
따닥 들어가야지.
계속 가볍게 쳐. 툭툭 쳐, 툭툭.
따다닥.
그렇지.
원우야, 세 개. 하나, 둘, 셋.
한 점만 보고 치자. 계속, 계속 쳐야지, 계속 쳐야지.
하나, 둘, 셋. 그렇지.
거기서 때려.
느려, 느려, 느려.
툭툭툭 따가.
그렇지.
계속 가볍게.
바로 올려.
그렇지.
쳐야지, 쳐야지.
그렇지. 바지 때리고. 가드만 바짝 올려라, 원우야.
바로 올리고
네가
위빙 잡아, 위빙.
싸워.
먼저 쳐.
위빙 잡, 때리고 위빙.
자꾸 이상한 헤드하지 말고 가드 올리고.
그렇지. 때리고 위빙, 때리고 위빙. 때리고 weaving, weaving. Weaving. 야, 네가 괜찮, 네가 더 낫다.
계속 쳐, 계속. 점수 내야지. 이거 어차피 세게 까면 못 보내.
원우야, 때리고 위빙, 때리고 위빙.
가볍게 계속 쳐. 바디도 주고, 바디 주고 올라가.
그렇지. 맞아도 돼, 맞아도 돼.
여기 takedown.
턱만 당겨, 턱만 당겨. 쟤도 지쳤어, 원우야.
쳐, 해, 해, 들어가.
따당. 괜찮아, 맞아도 돼.
계속 가볍게.
그렇지, 그렇지.
바디 주고 가자, 바디 주고.
계속, 계속. 심판이 안 말리잖아.
계속해, 계속.
안 말리잖아, 원우야.
잠깐만, 15초, 15초.
그렇지.
라운드 종료.
브레이크, 브레이크. 오늘 와.
2분 2.
돌아간대요?
네, 돌아가.
타수를 많이 늘린다고 생각하고
원우야, 세 개씩 가자, 세 개씩.
직선으로 쭉 뻗어 그냥.
가드만 바짝 올려.
뻗으면 다 맞아.
오케이, 자신 있게. 괜찮아, 네가 나.
먼저 해, 먼저.
그렇지.
계속 쳐, 네가 먼저. 같이 쳐야지, 같이.
몸에 힘 빼고 같이 쳐.
보고 뭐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먼저 쳐.
위빙, 위빙.
쳐, 계속.
그렇지. 괜찮아, 밀고. 가돌려, 가돌려. 제가 잡으면 잡고 있어.
힘 좀 빼, 가볍게.
어차피 MMA 아니여. 계속 때려야지, 원우야.
빠지지 말고 계속 들어가.
계속 때려. 턱 당기고 때려, 때려,
그냥 헤드기어 신경 쓰지 말고 해.
헤드기어 신경 쓰지 말고 해.
때려.
그냥 해.
엎어, 때리고 엎어.
뭐 어떻게 해. 그냥 해, 일단.
다시 가. 그렇지. 배 때리고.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One, two 가야지. One, two. One, two 가야지. 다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야 돼. 태성아 지금 때려야 돼.
밀리면 안 돼.
너 지금 볼 시간 없어.
직선으로 쭉쭉 뻗어. 직선으로.
오늘 밀리면 안 돼.
시간 없다고, 시간.
밀리면 쟤 기다려주는겨. 밀리면 안 돼.
직선으로 쭉쭉 뻗어.
계속 때려.
직선으로.
그냥 싸워, 그냥.
계속 때려. 계속 들어가.
힘 빼고.
그렇지. 계속 들어가.
뻗으면 맞잖아.
또, 또, 또 들어가. 그렇지.
직선으로 계속 뻗어.
계속 들어가. 원우 계속 들어가.
한번 당기고.
그렇지. 또 들어가. 또 들어가.
계속해.
그렇지. 밀리지 마.
쳐, 너도 같이.
원우 밀리지 마.
엎드리지 말고.
다 돌리고, 다 돌리고, 다 돌리고, 다 돌려, 다 돌려.
같이 쳐, 같이.
잡고 있어. 쉬어, 쉬어, 쉬어. 그냥 쉬어.
안 돼, 놔야 돼. 네가 시간 없어.
쉬어, 그냥 쉬어.
네가 지고 있어, 지금.
밀리면 바로 때려라.
놓고 밀고 들어가.
태성아 지금 지고 있다고.
원우 쉬어, 쉬어. 이겼어, 쉬어. 쉬어, 그냥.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다시, 다시.
떨어져.
밀리지 마. 다시 앞으로 가. 너 앞으로 가.
밀고 들어가 그냥.
빨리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가, 가.
계속해.
원투 가.
파이트. 그냥 밀고 들어가.
계속 가. 계속 가.
싸워, 싸워 지금.
직선으로
원우
해야 돼, 해야 돼.
그냥 밀고 들어가.
쉬지 마. 너 가.
계속 때려.
그렇지. 그렇지.
계속 가.
계속 가.
같이 쳐야지, 같이 맞지만 말고 같이 쳐.
잡아, 잡아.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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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20초, 20초.
다시.
파이트. 20초.
헤드기어 똑바로 서 헤드기어. 아니 원투부터 가자. 원투. 원투부터 가. 원투부터 가. 원투부터 가.
쳐, 네가 먼저 쳐. 먼저 해, 먼저.
영아 10초, 5초.
아니. 상황 회피하지 말고 때려야지.
난다, 난다.
경기 종료.
오케이. 안아줘, 안아줘, 안아줘.
최대한 끌어올렸어요.
MMA 시합 첫 출전 양준혁. 스파링 다수 시합 첫 출전.
주먹 파이팅 한번 해.
저지. 타임키퍼. 레디.
인사해.
레디.
인사.
파이트.
인사 한번 하고. 됐어. 빨리 해. 빨리 빨리 들어가. 주먹 치면서.
들어온다.
잡아야지, 잡아야지.
강화 준비 오케이.
들어, 들어야 돼. 다리 들어. 그렇지 않나. 머리 빼고 다리 걸어. 다리 걸어. 다리 걸어. 다리 걸어. 반대쪽으로 해야지. 그렇지. 머리 빼야 돼. 머리 빼야 돼. pounding 살살 하면서 머리 빼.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머리 빼. Pounding 올라가. Pounding이야. Pounding. 나나나. 발 펴졌다. 발 펴졌잖아. 발. 발락 같이. 발. 발락 같이. Pounding 하다가 한 손으로 낚아채.
왼쪽으로 브릿지, 왼쪽으로.
한 손으로. Pounding 하다가 망치 하다가 pounding 발. 발. 발락 같이 발.
안 박는다, 안 박는다, 안 박는다.
발. 들어간다.
스톱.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끝난 게 준혁아. 잘했어.
1라운드 안바이한 승입니다.
인사해. 세컨한테 인사하고 가. 예의니까. 예의해. 인사해. 잘했어.